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, 헤지라 천사백사십삼 년 라마단 성월은 사월 삼 일 일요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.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라마단 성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라마단은 하나님께서 이슬람 공동체에 더 큰 은총을 내리신 달이며 무슬림들이 새로운 삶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회개의 달입니다. 한 달간의 단식을 통하여 우리의 충만한 신앙을 확인하고 라마단 특별 예배, 따로 예배를 거행하면서 무슬림으로서 정체성을 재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라마단 기간 동안 형제, 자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 라마단 까림, 꿀루 암 와 안툼 비카이르.